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왕초보 원어 성경 공부 일곱 번째 시간인데 이번엔 헬라어, 신약 헬렌말을 그동안 배운 알파벳이랑 자음과 모음을 성경 실제 어떻게 되어 있나를 예, 보면서 눈으로 한번 글자를 또 확인하고 또 소리를 들어가면서 관련된 몇몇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구약 성경이든 신약 성경이든 글자를 보고 우리나라 말로 소리내서 점점 읽을 수 있다는 확신, 이거 있으면 벌써 이미 내리막길입니다. 읽는 분량을 점점 많이, 점점 정확하게 큰 소리로 하는 게 아주 다예요, 다. 그것만 많이 하시면 제가 아주 설명드리기 아주 쉬워요. 왜? 그걸 많이 했다는 건 성경에 있는 걸 읽었단 말입니다. 성경을 읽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알파벳을 처음엔 잘 모르니까 그 표를 보고 이렇게 확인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음, 쓴 성경 원어 독본이라는 치, 책이 있거든요. 예, 이, 이런 치, 책이 있는데 이걸 구하셔가지고 쭉 한번 전체를 통독을 그냥 뭔 소리인지 쭉 통독을 하면서 거기 알파벳 글자나 눈여기를 해 나가다 보면은 대단히 좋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예, 구약, 히브리어, 그 다음에 신약 이렇게 표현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 뒤에 이제 이렇게 연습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 마지막에 있으니까 이거 하나 구하고 성경책, 원어 성경책을 하나 구하셔서 이제 천천히, 급할 거 없어요. 정확하게 큰 소리로 한 단어 한 단어, 한 절 두 절 그렇게 반복해서 한 절 가지고도 또는 한 단어 가지고도 아주 몇 번이고 읽는 거예요. 큰 소리. 그 다음 안 보고 읽고 또 한 번 보고 읽고 한 번 써보면서 읽고, 그 한 글자 한 글자를 한 단어 한 단어 해서 한 절을 그렇게 한번 저, 전체를 한번 읽고, 그런 식으로 쫙 두 절, 두 단어, 세 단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무작정 그냥 큰 소리로. 그럼 점점 글자가 눈에 읽고 소리가 점점 자기가 한 소리도 들으니까 소리가 점점 쉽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소리 내는 정확도랑 이런 필요한 것들은 제가 계속, 계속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꼭 하십시오. 다른 길은 없어요. 뭐 처음부터 무슨 명사를 찾고 무슨 문법을 찾고 그건 되질 않아요. 확신입니다, 이거는. 자, 지금 이거는 그 유명한 계시록, 예.
요한계시록을 이제 먼저 한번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계속 읽으면서 짬짬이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자, 처음에 이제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대뜸 큰, 큰 글자, 즉 대문자가 첫 단어 나오지 않습니까? 갑자기 어려워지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사람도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냥 무, 무시하세요. 근데 신약 헬라어를 보면 영어 알파벳이랑 라틴어랑 비슷한 게 퍽 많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지 않고 읽는 거는 대충 읽는 건 구약 히브리어보다 빨랑 터득이 가능해요. 겉으로 읽는 거는 정확하게 읽으려면 또 역시 실력이 성장해야 됩니다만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큰 글자는 금방 알게 돼 있어요. 몇 글자 빼고는 짧은 글자랑 똑같이. 벌써 이거 보세요. A자 이건 아니까 이 A 글자에 똑같은 건데 이게 대문자를 만들었어요. 원래 그 사본에 뭐 대문자 사본도 있다는데 그런 건 신경 쓸 문제가 아니고 다 그냥 소문자로 돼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건 이제 서양 아이들이 이제 이렇게 편집해서 팔다 보니까 자기네 그 어떤 문자 규칙을 적용해서 뭐 단어의 처음은 대문자를 쓴다든가 또 이렇게 첫 단어를 또 크게 쓴다든가 하는 그런 걸 자기네끼리 정해서 편집해서 출판한 것을 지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또 이걸 좀 보려고 했더니 이런 글자만 있는 것이니까 요런 숨표가 이렇게 붙어 있고, 또 어떤 것도 이렇게 반 동그라미 무슨 뭐 삭간 모양 같은 게 있고, 또 어떤 거 이렇게 창이 뾰족한 게 왼쪽으로 길어지고 또 이렇게 오른쪽으로 길어져 있는 게 이렇게 두, 두 개씩 이렇게 숨표를 왼쪽에 쓰고 창같이 뾰족한 걸 오른쪽에 두 개를 동시에 쓸 때, 다 근데 이게 모음자, 모음자 위에만 이런 표식들이 계속 있고, 또 어떤 건 이렇게 글자 아래에 이렇게 조그만 이오타, 요 이오타가 어떤 거냐면 요런 대의할 때 요런 이오타인데 이렇게 조그맣게 표기한 거예요. 어디다가 이렇게 표기하면 이게 모음이 긴 모음일 때 바깥에 이오타라고 쓰지 않고 이렇게 표기한다고 자기네끼리 이렇게 다 한 거예요. 요거 몇몇 가지만 알면 나머지 쉬워요. 아니, 그리고 어떤 것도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숨표가 있다. 이런 거 다 사람들이 정해놓은 건데 무시해야 됩니다. 이런 숨표 이런 게 다 지들 나름대로 원문에 대한 해석이에요. 다 이런 게. 맞으면 좋은데 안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끝장나는 거죠. 또 어디 또 이렇게 마침표, 종집이라고 하는 거 있는데, 그 다음 이런 절 표시 같은 거, 장 표시 같은 거 무시해야 됩니다. 그냥 이 소, 속에는 순수한 아무것도 아무것도 치장하지 않은, 덧칠하지 않은 걸 쭉 이걸 갖다가 자음 쭉 해서 발음이 되면 되는 거예요. 발음할 때 어려운 거 조금 이렇게 푸시 같은 이중자음들이 잘 안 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크시, 그 다음 이렇게 이중 모음들 중에 몇 개가 좀 잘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중 모음들은 하나 모음인데 하나 모음 글자 알파벳을 못 만들어서 모음 두 개 가지고 이렇게 하나 모음을 표시한 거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이거 몇 개밖에 안 되니까 연습하면 간단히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거 보십시오. 여기 우리 아, 이중 모음이 아홉 개인데 이거 보세요. I, I 이게 그냥 하나의 모음이라니까. 그 다음 A, 그 다음 O, 이건 윕실론이 위자고 이자인데 이건 하나 뭡니까? 위. 이게 위가 아니고 위로 단번에 나와야 돼요. 위 아래 할 때 위, 위. 이건 우리나라 사람이 잘하는 발음들이에요. 그 다음 이렇게 두 번째짜리 이오타, 이오타, 이오타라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위라고 좀 더 조그만 입술을 벌려서 나는 위자예요. 이, 이는 입술을 옆으로 쫙 벌리고 위에 이빨 앞쪽 입천장인 데서 강타해서 나는 게 이자라는 소리라고 하면 이건 위는 입술을 다 아주 오므려가지고 아주 조그맣게 나기 때문에 뒷부분에 이오타를 앞에다 네 개, 그 다음 뒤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세 개, 아홉 개예요. 이오타로 넣은 것이 네 개, 윕실론을 뒤에 놓은 게 다섯 개. 근데 뒤에 놓은 것도 따지면 이렇게 유나 이것도 하나, 그 다음에 우나 하나도 엄밀히 말하면 이게 세 개예요. 긴 것이 두 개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죠. 이건, 이건 아우라고. 원래 이게 아, 위가 좋겠지만 이게 합성될 땐 그냥 아우로 발음하는 거예요. 이게, 요게 우, 우자로. 이것도 절대가 아니고 이제 그렇게 누가 정해서 읽은 거예요. 첫 원본도 없고 어떻게 소리냈는지 몇몇 가지는 불확실하니까 이렇게 그냥 편의상 먼저 딴 나라에서 한 거 우리가 일단 참고해서 하고 나중에 이거 다 뜯어가지고 어떻게 발음하는 게 선명할까 하는 것도 생각을 하는 훗날을 기약해 봅시다. 엡실론이니까 에자, 위자니까 에 위가 정상 발음이겠는데 이게 두 발음이 아니고 글자는 두 개지만 한 모음이에요. 요것에 해당하는 모음 글자를 못 만들어서 이걸 이제 발음하는 건데 이걸 갖다 에, 우, 그렇죠? 에, 우라고도 발음할 수 있고 또는 이걸 유, 독일 같은 데서는 이걸 오이라고 <laughs> 발음해요. 오이. 그러면 맞았다 틀렸다 문제가 아니고 그 나라들 다 습관입니다. 그렇죠? 그다음 요거 엡실론이 길어지면 에타가 되니까 역시 이 발음도 그냥 유라고 하는 것도 좋아요. 유. 잘 안 나옵니다. 이거. 유 또는 그냥 에, 우 또는 에위 뭐 이렇게 하든가. 그 다음에 이게 오랑 입실론 이건 우라고 말합니다. 우. 근데 오미크론이 오메가로 길어져도 역시 우 더 긴 우가 되겠죠. 그렇죠?
더 긴 우자로 발음하면 이제 이, 되겠습니다. 어. 아니면 그냥 오우, 그렇죠? 오우. 이게 왜냐면 아우로 두 번째 입실론을 우했기 때문에 오우, 에우 또는 에우니까 유. 그 다음에 이것도 오, 오, 우니까 그냥 우, 오, 우. 이렇게 이제 발음한 것이, 예. 요거만 하면 이제 모음은 별로 어려운 게 없고, 자음도 요거 푸시, 크시, 뭐, 그 다음, 그, 감마, 이렇게 이거 앙겔론처럼 감마가 앞에 나오고 뒤에 기역계통인 감마, 카파, 히, 크시. 기역계통 낱말이면 앞에 있는 이 감마는 기역보다는 에, 뭐 이응이나 또는 뭐 니은 그런 소리로 동화돼 가지고 발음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대충 말씀드렸으니까 이걸 이제 성경에서 확인해 보, 보겠습니다. 근데 딱 읽으려고 했더니 또 이런 거 숨표가 있다고 해서 이런 표시들은 전부 다 모음에다 붙이는 건데, 이건 뭐냐면 원래 모든 단어 처음에는 자음, 그렇죠? 자음, 그 뒤에 모음. 그래야 이게 소리가 나요. 그걸 한 음절, 한 입소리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음만 가지고는 소리는 있으니까 자음 글자를 만들었는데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누가 도와줘야 되는데 바로 자음이 먼저 오고 그 뒤에 모음이 와서 자음 구실, 자음의 뜻 구실이 들리고 나타나는 도움 주는 게 모음이에요. 모음이 결정타예요. 모음 없으면 끝장납니다. 근데 모음도 사실 따지면 자기 혼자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머리가 있어야지, 남자가 있어야지. 저는 그래서 자음을 남자 사내, 모음을 여자 계집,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언어의 부담을 넘어서고 재밌게 공부하는 그 방법을 앞으로 점점 말을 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A 같은 거 모음이니까 여자 계집, 그 다음에 이게 이건 P니까 남자, 오미크론 이건 쪼, 조그만 거랑 큰 거 별 차이가 없으니까 이건 O자니까 여자, 이건 K자, 이것도 조그만 거랑 큰 거랑 차이가 없으니까 이건 키읔자니까 남자 사내, 이건 여자, 이건 람다자니까 그렇죠? 람다니까 남자, 이건 윕실론이니까 위니까 여자, 푸시는 피읍이랑 시옷 합성된 이중자음 세 개 중에 하나니까 이거 역시 남자, 그 다음에 이니까 여자, 이건 시, 시그마, 그렇죠? 시그마니까 남자. 이것만 이제 점점 점점 많이 반복하고 확인해서 이렇게 따져보면 돼요. 암기하는 것이 아니고 확인하는 거니까. 자, 근데 이렇게 자음이 없으니까 자음구시라는 요게, 예, augment라고, 미국말로 augment라고 그러는데, 요거 뭐냐면 가벼운 히읗 소리, 남자 자음인 히읗 소리 그 뉘앙스가 있는데, 이건 똑바로 이렇게 쓴 건 그 히읗 소리가 묵음이 되는데, 이렇게 거꾸로 숨표를 거꾸로 이렇게 쓰면 이건 히읗 소리가 살아나가지고 요 애가 해가 되는 거예요. 그 히읗을 실려서 그 모음을 발음해 주면 된단 말이죠. 이건, 이건 그냥 아 하고 끊고 모음까지 하고 끊어요. 그 다음 자음이 나왔죠. 그 다음 뒤에 모음 여기 또 끊는 거에서 포, 이 P랑 오미크론이니까 포, 그 다음 K니까 남자 여자, 그래서 카, 그래서 아, 포, 카. 그 다음 이게 람다니까 앞에 발음 하나 해주니까 카라고 자기 소리. 그 다음 이게 윗소리니까 위, 그러니까 리, 리, 리. 그 다음 이게 푸시니까 피읍이랑 시옷이니까 피읍은 여기에 들어가서 리프, 리프. 그 다음에 시옷 하나 남은 게 여기 모음이니까 시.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모음 없이 끝났으니까 스. 받침으로 시카 이렇게 하지 않고 시스. 은 없으니까 빨랑하지만 우린 시스, 의가 있으니까 정확히 음미하면서 살짝 소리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포, 칼리프, 시스, 아포칼립시스 그렇게 이거 읽으면 돼요. 이렇게 긴 대문자 큰 거로 된 건 조금 하다 보게 되면 금방 끝납니다. 신경 완전히 끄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런 또 고유명사니까 이렇게 이자를 이렇게 썼으니까 여기 짧은 거 요거 이자랑 똑같으니까 충분합니다. 근데 이게 모음이 앞에 오니까 이렇게 모자를 써준 거잖아요. 모자. 소리에 영향은 안 나요. 똑바로 모자를 썼으니까. 그렇죠? 요렇게 쓴 걸 똑바로 쓴 모자다. 모자는 여자가 멋부리려고 쓰는 거니까 이건 모자를 거꾸로 썼다. 이렇게 거꾸로 숨표. 모자를 거꾸로 썼으니까 좀 성질, 성깔머리가 있는 음, 예, 계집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애간이 흐, 흐, 흐. 그러니까 이게 해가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냥 새기는 거예요. 어차피 없던 걸 사람들이 적어 놓은 거니까. 자, 그래서 이자 이렇게 모음과 모음이 계속되면 가운데를 끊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자랑 애자랑 이중 모음은 없잖아요. 아, 이중 모음이 아홉 개나 그랬잖아요. 뒤에 이오타 오는 거 네 개, 뒤에 입실론 오는 거 다섯 개에서 아홉 개. 그 다음 알파벳에 있는 모음 일곱 개에서 모음이 열여섯 개, 자음은 열일곱 개, 십칠 대 십육이라고 했어요. 아주 남녀 비율이 아주 멋지게 균등해요. 히브리는 남자만 스물세 개 모음이 없으니까 완전히 남성 권위의 사회예요, 그거는요. 근데 헬렌말을 보면 십칠 대 십육이니까 남자하고 여자가 아주 동등한 거예요. 그런 또 뉘앙스로 문명을 읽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건 뭐 세상 이야기고. 그래서 이거 이자, 이건 이중 모음이 하니까 이걸 끊어서 발음해야 돼요. 이, 그 다음 이거 긴 에타니까 이, 에. 이거 한 음절 끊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 뒤에 자음이니까 또 끊어요. 그러니까 이자랑 에자는 이거 자, 모음으로 만든 두 음절이에요. 음절이란 뭐냐? 모음이 하나 있는가. 모음이 하나 반드시 있어요. 그걸 음절.
그러니까 남자 하나 여자 하나가 형성돼서 혼인해가지고 이루어진 가정, 집 하나란 말이에요. 가정 하나. 그건 아주 완벽한 거죠. 그 뜻이 담겨 있고 단어로서 완벽한 거예요. 그걸 한 음절, 한 입소리. 그래서 이거 이, 에, 그 다음 요거 스가 남자잖아요. 스. 그 다음 오, 위는 이건 예, 이중으로 썼지만 하나의 모음이니까 우. 그래서 이, 에, 이건 기네니까 처음엔 무식하게 하세요. 이, 에, 수, 이, 에, 수 이렇게 삭가서 뭐냐면 베, 베이스같이 묵직하게 낮게 깔려서 발음하면 돼요. 이에, 수. 이게 정확한 발음이에요. 뒤에 이건 지금 이제 주격이니까 주격은 뒤에 이런 시그마 하나 붙어가지고 이에, 수, 스. 예, 제가 발음할 때 전, 전부 다 큰 소리를 따라하면서 이것을 경청하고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이, 예, 동영상을 공부하는 겁니다. 이에, 수, 스. 이에수스. 이걸 우리나라 말은 예수라고 일 번 투 한글로 적어서 예수 예수 하는 거예요. 미국 말은 Jesus. 예, 스로 끝나요. 그렇죠? 독일 말은 예수. 우리랑 똑같은 발음이에요. 근데 정확히 하려면 이에수, 주격은 스 있어서 이에수스로 발음해야 돼요. 이게 다른 사람 이름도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 이름인데 예수가 뭡니까? 이에, 수, 스. 소리 하나하나에 뜻이 하나하나 담겨있고 글자도 만들었으니 그렇게 해주는 게 사, 상식이잖아요. 편리주에 빠지는 것들을 언제든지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흐잖아요. 흐 이렇게 남자 남자 만나면 가운데를 통상 끊습니다. 똑같은 남자라면 묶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흐하고 모음이 없을 땐 의자 붙이잖아요. 우린 의자가 있어가지고 발음하기가 깨닫기가 퍽 쉬운데 서양 아이들이 이걸 끊지 못하니까 두 개를 그냥 하나의 남자처럼 발음하니까 굉장히 빨라지고 부드럽게 해야 되고 혀를 꼬부려야 되고 울림소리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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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흐, 어, 리, 스 이것도 남자 그렇죠? 흐리, 스. 그 다음에 근데 남자 혼자는 음절 하나가 안 되다 보니까 이걸 묶어버려서 흐리, 스투 이렇게 이제 빨랑은 하지만 이게 이중자음이 아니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걸 주의해야 돼요. 흐, 리, 스, 투. 이것도 투니까 묵직하게 위에 이렇게 삭가 쓴 거는 베이스 같다 그랬죠? 흐리스투. 천천히. 흐, 이걸 그냥 크라고 하면 돼요. 흐, 애써가지고 리, 스, 투. 그 다음에 묶어서 흐리스투. 크게 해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조그맣게 해도 나, 나, 저 크게 해서 소리가 물에 물을 익으면 소리 내지 않고 눈으로 봐도 막 글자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고 글자가 꿈틀거리는 것 같, 같다니까요. 그래야 이거, 이걸 딱 볼 때 이 이 계시 무대의 전경이 꿈틀꿈틀 그 당시에 내가 들어가서 이것을 보는 것을 느끼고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약도 그렇지만 구약은 더합니다. 그래서 소리 원리로 하는 거예요. 딱딱한 공부도 아니고 무슨 정적인 상태가 아니란 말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아포칼립시스 이예수 크리스투. 그 다음 요건 딱 보니까 에고 이거 니은자잖아요. 뒤에. 그래서 엔이 아니고 이거 흐잖아요. 그래서 헨이 되는 거예요. 헨. 헨이 되는데 여기 딱 보니까 왼쪽으로 뾰족한 게 기울어진 건 이건 엘토예요. 그래서 헨, 헨. 그리고 이건 다음이랑 끊어가지고 색이라는 표시예요. 이건요. 근데 이건 이렇게 모자를 똑바로 썼으니까 소리에 히읗자 붙이지 않는 그냥 에로 발음해도 되죠. 이거 엡실론자니까. 근데 이게 요거 꼬다리가 오른쪽이니까 이건 아주 더 소리가 맑고 세서 커요. 크니까 이건 다음이랑 연결시켜서 읽으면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가 된 에, 그 다음에 도에, 이건 오메가는 기노니까 델타는 디귿, 에도, 케 하고 뒤에 은자로 끝났으면 은, 그러니까 케하고 느, 에도, 케, 느, 이게 정확하지만 걔는 의자도 없지만 단어 마지막에 미음자나 니은자는 대개 가벼운 받침으로 들어가는 것이 구약 원어나 신약 원어의 똑바른 발음법입니다. 그래서 에도켄 이렇게 발음하면 돼요. 에도켄. 우린 받침, 초성, 종성, 종성에서 종성이 있어야 완성된 발음 체계가 되는 법입니다. 근데 세상 모든 나라들은 이 받침 체계가 다 뭉그러져 버렸어요. 음운 체계가 망가졌다고요. 뭐 니은자나 뭐 미음자나 리을자 이런 몇 가지밖에 발음 못해요. 답답한 거죠. 우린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 모든 자음 다 동원해서 낼 수 있고 합영으로도 할 수 있고 돌 그러면 말이에요. 돌 그러면 기역, 시옷 발음도 날 수 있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아우, 예, 이거 아우라고 하는 게 이중으로 쓰였지만 단모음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글쓰기는 이중으로 모음을 썼지만 이게 묶어라. 만약에 이걸 따로 하라면 여기 두 번째는 윕실론자에 점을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서 두 개를 찍어줘가지고 우리는 이중 모음이 아니고 각각 모음을 따로 다루어 주십시오 하는 표시, 요걸, 그걸 디에레시스라고 그래요. 그런 표시 몇 개 안 나와. 우리 특히 모세 이름 모위 세오스 하거든요. 아 참, 모위세스고 모위를 이중 모음으로 하지 않고 모하고 위한 거 아니면 무가 돼버리기 때문에 모위 그거 할 때고 두 번째 윕실론에 이렇게 점 찍어주는 걸 디에레시스 분리하쇼. 그러니까 이거 알파도 음절, 윕실론도 음절, 그 다음에 T가 이게 타우니까 요 자음 모음에서 이것도 한 음절, 이게 세 음절짜리가 되지만 이건 지금 그런 디에레시스라는 표가 없기 때문에 그냥 아우라고 발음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알파벳 한번 발음하고 쉬겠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뮤, 뉴, 크시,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피, 히, 프시, 오메가. 예, 아까처럼 우리 헬라어도 하나에서 열까지 별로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헤이스, 미아, 헨 세 가지가 하나예요. 뒤요, 트레이스, 트리아 이건 두 개 가지고 셋. 테사레스, 테사라 예, 이것도 두 단어로 넷. 펜테, 헥스, 헤프타, 옥토, 엔네아, 데카. 예, 우리 오늘도 수고 많, 많, 많으셨습니다. 예, 아무튼 소리로 알파벳을 자음 모음을 많이 빨랑 익혀서 소리로 계속 성경 펴가지고 연습하시고, 우리 그 알파벳 자음 모음 해가지고 확인해서 계속 그것만 많이 많이 하세요. 많이 많이. 그럼 제가 더 많은 것들을 설명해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예, 우리 처음 하신 분들은 구독도 눌러주시면 고맙겠고, 그 다음에 좋아요 하는 거 엄지척도 눌러주시면 굉장히 힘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